자, K리그 투 스쿼드 분석 이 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팀 부천에프씨 가보겠습니다.
인앤아웃 보겠습니다.
네, 의외로 폭풍 영입을 한 팀 바로 부천인데요.
와, 알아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네, 알아볼수록 좀 많이 영입을 했죠.
<laughs>
김영찬, 서명원, 바비오, 이현일 등이 나갔지만 들어온 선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부산 원클럽맨이었던 한지호, 그리고 경남에서 쏠쏠한 활약을 했던 박창준, 박찬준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전남의 추정호, 인천의 김정호, 그리고 울산의 안재준, 전북의 이시연 등을 영입하면서 스쿼드의 양과 질을 높였습니다.
예. 부천의 키워드 뭐냐? 영.
영.
젊음이에요.
네.
부천이 올겨울을 앞두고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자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았거든요.
음.
이에 맞춰서 젊은 선수들 조련에 일가견이 있는 이영민 감독을 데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영입파도 대부분 젊은 선수들로 초점을 맞췄는데요. 그 결과 스쿼드가 대부분 이십 대 초반 선수들이 예, 대부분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음.
여기에 요소요소에 또 베테랑도 넣었어요. 한지호, 박준희, 박태홍 같은 선수들을 영입해서 경험을 더했고요. 부천이 어쨌든 올 시즌 삼 오 이와 삼 사 삼을 병행하면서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 쓰리. 음. 네.
최전방은 삼 오 이 기준으로는 한지호, 조건규가 설 예정이고요.
음.
여기에 브라질 출신의 공격수도 계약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뭐 최병찬 선수가 뭐 가세하면 쓰리톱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추정호, 안재준 등이 뒤를 받칠 수 있습니다.
네. 음.
허리진은 이제 조수철을 축으로 국태정, 와타루, 장현수 등이 쓰는데 오재혁이 이십이 세 카드로 좀 유력합니다.
포항에서 임대온, 맞죠?
네, 맞습니다. 예, 이시연도 주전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와타루 선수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 선수도 지금 저희가 그 이와세요라고 하는 안산 선수 있죠.
음. 네. 네.
그리고 또 와타루, 그리고 마사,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네. 마사. 네.
정말.
동창에다가 뭐 프로 인연도 있고, 김남일 감독도 거기 살짝 끼어들거든요.
음. 음, 어, 어, 어.
그 인연에. 제가 나중에 기사로 재밌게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처음에 얘기 그 같은 에이전트거든요.
예, 예, 예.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예, 어쨌든 이 선수들 적응하는데 문제 없을 정도로, 그리고 플레이도 실제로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음. 음.
어쨌든 젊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뛰는 축구를 표방하고 있고요. 수비진은 김강산 선수를 제외하고는 바뀌는데 경험 많은 박태홍, 박준희 등이 가세할 예정입니다.
음. 음.
예, 안정감 있게 후방을 지키겠다는 계획이고요.
네.
백업은 젊은 선수, 여기 김정호 선수도 있고요. 예, 백업은 젊은 선수들로 갈 계획입니다.
음.
골문은 전종혁이 지키고요. 부천은 말씀드린 대로 지난 시즌 대비해서 변화가 제법 많은 팀입니다.
감독도 바뀌고, 예.
예, 스쿼드 양을 일단 늘렸다는 게 눈에 띄는데 부천이 매년 봄에 잘하다가 내려갔잖아요.
음.
항상 봄부천이라고 했었는데 전체적으로는 주전과 능력 차이가 크지 않은 백업들이 배치하면서 아, 후반기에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이걸 또 다시 또 얘기하면 스쿼드에 확 눈에 띄는 선수들이 없다라는 부분도 좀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어쨌든 젊은 선수들을 많이 데려온 만큼 흐름만 잘 타면 의외의 결과도 낼 수 있다가 부천 내부의 생각입니다.
음. 음. 시즌 초반이 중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네.
네.
일곱 번째 팀입니다. 에프씨 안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앤아웃부터 설명해 주시죠.
저희가 이적 시장 초반부터 얘기했죠.
네.
안양이 돈 쓸 것 같다.
네.
사실이었습니다. 경남 못지않은 폭풍 영입에 나섰는데요. 만 기자가 올린 예상 베스트 일레븐 보니까 K리그 원급 선수가 정말 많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제가 전주훈련지에서 기사도 썼죠.
음,
여기서 예, 여기서 이 선수가 나오고 저기서 이 선수가 나옵니다. 뭐 심동운, 뭐 김경중, 뭐 백동규 막 쏟아집니다.
음, 음,
그래서 깜짝 놀랐던 그런, 어, 생각이 나는데, 이유영 감독이 지난해까지 전력 강화 부장 맡았잖아요, 아니야.
음,
그래서 이 시절 지켜본 선수들을 진짜 그 강화 부장의 입장으로 빠르게 접근해서 속속 영입을 성사시켰습니다.
음.
심동운, 김경중 얘기를 들어보면 뭐 하루 이틀 차이로 다른 팀도 덤볐대요.
맞아요.
예, 그 덤볐으면 그 팀과의 그, 그 쩐의 전쟁에서는 밀릴 수밖에 없는 처지였는데 한 발 빨리 영입을 해서 조금, 어, 팀에 안착을 시켰고요.
예.
K리그 원 팀들의 러브콜을 받던 맹성웅도 지켰습니다.
음.
여기에 코스타리카 국가대표인 조나탄 모야.
뭐야.
네, 모야 진짜 생각보다 레벨이 굉장히 높은 선수라는 평가가 있던데 공격 무게감을 늘렸습니다.
오, 어.
그래서 예산이 이게 뭐 그 관계자들마다 얘기가 다른데 전년 대비 뭐 삼십억 늘었다, 사십억 늘었다.
아,
할 때가 는 건 맞아요.
어, 아, 십억만 늘어도 대단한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안 깎여도 요새는 다행이란 말이 있는데 삼십억 이상을 늘린 것 같고, 그리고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전 포지션에 걸쳐 업그레이드를 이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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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영입 효과만 볼 수 있으면 저는 감히 플레이오프 진출권에 올려놓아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전술은 사 사 이로 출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심동운 같은 경우에는 포항에서 주로 날개를 맡았는데 현재 전원 중에는 섀도우에서 훈련 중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조나탄이 합류가 조금 늦어져서 아직은 몸을 만드는 단계예요.
음, 음,
그래서 조나탄이 정상적으로 뛸 수 있으면 조나탄, 심동운이 유력하고요. 근데 조나탄에 대해서 이유영 감독에게 물어봤더니 득점을 하기 위한 위치 선정이 좋고 욕심을 내는 유형이라기보다는 많이 뛰어준다 그래요.
음, 음,
이 얘기 들어보니까 어, 그냥 <laughs> 레반도프스키인데?
어, 그렇지.
<laughs> 표현을 이렇게 좋게 해줬는데 하여튼 그 정도로 기대를 건다. 그리고 여기 공격수에 보면 또 이십이 세의 최민서, 예, 그 부천의 오재영 얘기했죠?
어, 음,
여기 아마 안양에서는 최민서가 이십이 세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음, 음, 음,
여기에 하남, 이름이 하남입니다.
어,
예, 지금 연습 경기 여섯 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음, 음,
프로팀 껴서. 그래서 놀라운 폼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격진은 지난 시즌 대비 옵션이 조금 늘었다. 그리고 기분 좋은 긴장감이 좀 생겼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명의 미드필더, 뭐 아코스티를 미드필더라 보기 그렇지만 사 사 이로 봤을 때는 왼쪽 측면은 일단 아코스티, 뭐 여기는 다치지 않으면 아코스티 자리죠.
음, 음,
그리고 가운데는 타무라와 맹성웅이 일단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타무라와 맹성웅을 세운다는 것 자체가 아, 이유영 감독의 어떤 그 전술 구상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뭔가 아기자기하게 좀 만들어가고 싶다.
음,
뭐 부수기보다는 그런 의도가 좀 보이고요. 오른쪽 날개는 김경중이 음. 거의 확실시 됩니다. 근데 이렇게 나서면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수비적으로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여기 임선영도 들어왔잖아요.
임선영 들어왔죠. 그러니까 임선영이 아마 지금 타무라보다는 약간 밑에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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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경기를 너무 못 뛰어갖고 감각 측면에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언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음,
임선영은 한번 필 받으면 뭐 전북 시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임선영도 타무라랑 같이 공미 나설 것 같고, 어, 수비적으로 중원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경우에는 최호정 카드가 있습니다.
그렇지. 음, 음, 음. 어,
이 선수가 팀 내에서는 굉장한 신뢰를 받고 있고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 위치에서 상대를 부숴줄 수 있는 거의 유일, 유일한 예, 그런 선수로 알려졌는데, 뭐 다른 얘기지만 이 선수는 은퇴한 다음에 지금 칠레 가서 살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예, 지금 칠레 교포 출신인가 아마 예, 그 결혼을 해서 지금 예, 스페인어 공부하고 있고, 그러니까 세, 되게 생각이 조금 트여 있는 그런 선수라고 들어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 재밌네요. 재밌네요. 네.
나중에 이 선수도 기사로 한번 <laughs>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닐손 있잖아요.
음, 아, 좀 애매해졌네.
예, 닐손이 되게 뭐, 예, 선행도 하고 음.
터줏대감.
K리그 오래 머물면서 이 선수가 어떻게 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은데, 포백에서 살짝 애매해요.
음,
쓰리백 가운데 세워놓으면 거기서 뭐, 예, 볼줄이 좋아갖고 쫙쫙 뿌려주는데 느려갖고 많이 안 뛰고 음.
최고지. 음, 좋았어. 맞아요.
수비형 미드필더 두기는 애매해서, 그러니까 포백에서는 약간 뒤로 좀 밀릴 것 같지만 시즌 중에 만약 쓰리백으로 바뀐다면 그때는 닐손 위주로 어떤, 어, 수비를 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백동규, 임승겸 이런 선수들이 좌우에 쓰니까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백동규는 이제 이우형 감독과 예전에 했던 기억으로 다시 제주에서 지금 임대로 왔잖아요.
음,
그 백동규도 동기부여가 충만한 상태고, 여러모로 스쿼드 딱 이름 팀명 지우고 스쿼드만 봤을 때는 작년 기준으로는 안양이라고 생각하기 힘든 그런 스쿼드를 갖추, 갖추고 있다.
음,
그리고 무엇보다 시장, 뭐 시에서 이우형 감독에 대한 신뢰가 높기 때문에 시즌 중에라도 전력 보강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있다.
음, 음, 음.
정리하고 싶습니다.
어, 안양 기대해도 좋겠네요.
<laughs> 네. 여덟 번째 팀 가보겠습니다. 충남 아산입니다.
자, 인앤아웃 보겠습니다.
외국인 선수인 무야키치, 브루노 등이 나갔고요. 그 자리에 K리그에서 검증을 마친 마테우스와 기술이 좋은 알렉산드로를 영입했습니다. 아직 발표 나지 않았지만 아시아 쿼터로 일본인 공격수 요헤이를 영입했고요.
음,
국내 선수도 나름 이름값이 있는 선수를 데려왔는데 유준수, 최규백, 한용수, 박세진, 김찬 등을 영입하면서 스쿼드에 힘을 실었습니다.
음. 아산의 겨울 키워드 뭐냐? 수비입니다, 수비.
아, 수비, 네.
예. 지난 시즌과 비교해서 가장 큰 변화를 준 포지션인데요.
음.
지난 시즌 아산이 리그 최다 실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비가 흔들리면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깨졌고, 그러면서 결과도 놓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박동혁 감독이 제일 먼저 한 게, 자, 수비부터 하자.
네. 음. 음.
그러면서 공을 들였는데, 뭐 일단 데려온 선수들은 전체적으로 만족스럽다는 반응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공격 쪽은 외국인 선수로 채웠습니다.
네.
마테우스야 검증이 된 선수고, 요헤이는 연습에서 평가가 대단히 좋다고 합니다.
음.
요헤이, 마테우스, 알렉산드로가 쓰리톱을 이룰 것 같아요.
네.
백업으로 이승재, 김찬, 김원석 등이 서고요.
김찬. 음. 네.
허리진은 기존 핵심이었던 김종국, 박세직이 축을 이루는 가운데 이십이 세로 이상민 선수가 있고요.
네. 음.
김강국 선수가 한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허리진은 뭐 지난 시즌과 거의 비슷하고 원래 뭐 김종국, 박세직 많이 뛰면서 견고한 축구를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큰 틀의 변화가 없을 것 같고, 수비가 말씀드린 대로 포인트인데 쓰리백에서 포백으로 전환한 것을 염두에 두고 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음. 음. 오. 네.
그만큼 공격적인 운영을 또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하는데 이은범, 유준수, 최규백, 박세진이 포백을 이룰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음. 나쁘지 않은데?
유준수, 최규백은 경험이 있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할 수 있고, 또 그러면서 동시에 또 이은범, 박세진은 엄청나게 빠른 선수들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오버래핑 이런 걸 활용한 공격적인 뭐 경기 운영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아산 내부에서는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아산은 수비 형태를 바꾸면서 안정감과 속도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는데 변수는 일단 마테우스입니다. 오래 쉬었대요. 그래서 몸이 올라오는 속도가 더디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자리에 김찬을 데려왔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김찬 선수도 뭐 두 자릿수 득점을 담보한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부담이 있고, 측면에 비해서 가운데 마무리가 좀 약해진다면 아산이 초반에 세웠던 계획이 흐트러질 수 있고요.
네. 음.
그다음 유준수, 최규백 이렇게 빠른 선수들이 아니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도 조금 있기는 한데 어쨌든 아산은 지난 시즌보다는 스쿼드가 확 올라갔기 때문에 본인들 뭐 안산이 외국인 선수로 힘을 실었다면 아산 같은 경우는 국내 선수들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음. 음.
작년과는 좀 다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좀 보이더라고요.
네.
자, 아홉 번째 팀입니다. 지난 시즌 최하위로 강등됐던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네, 인앤아웃부터 보겠습니다.
많이 빠졌어요.
네.
핵심 이동준, 이규성, 김문환 국대급 자원들이 다 빠졌습니다. 줄줄이 떠나면서 부산 팬들 멘탈 완전 나갔었는데 그래도 기대할 구석이 좀 있어요.
네.
데려온 선수들 수준 나쁘지 않고요.
음.
자, 만 기자가 좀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매라는 표현이 있죠.
음,
보면 볼수록 매력 있다 이런 건데 K리그 원에 이어서 저희가 지금 K리그 투 스쿼드 분석하면서 약간 좀 함정에 빠졌잖아요.
음.
한 팀을 오래 들여다보고 전화를 많이 하다 보면 <laughs> 나쁘지 않다, 뭐 좋다, 우리 기대할 만하다.
다 우승 후보래. 자, 댓글이 그거예요, 지금. 어. 어.
근데 거기에 조금 빠져 있을 수 있어서 좀 약간 거리두기를 한 상태에서 부산을 좀 취재를 했습니다.
음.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대, <laughs> 기대를 해도 괜찮다.
어.
예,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일단 부산은 국대급 선수가 빠지고 그에 걸맞은 선수를 보강하지 못한 건 팩트입니다.
그렇죠.
예, 페레즈 감독의 지도력도 베일에 쌓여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나름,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 스쿼드를 꾸리고 있더라고요. 예, 키워드는 Young and Ambition이라고 조금 좀 멋있게 좀 지어봤습니다.
어. 음.
일단 뭐 구십육, 구십칠 년부터 이천 년생까지 약간 젊은 선수들, 하지만 그간 프로에 와서 기회를 충분히 잡지 못했던 선수들을 의도적으로 대거 품었습니다.
음. 음.
박정인, 이상헌, 최준 등이 여기에 해당하죠.
음.
이거예요. 기회 줄 테니까 마음껏 뛰어봐라.
음.
예, 박정인은 최근 뭐 인터뷰에서 뭐 울산 각오하라는 식으로 예, 제목까지 나왔죠.
어. 음.
그래서 어, 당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고, 음. 그렇다고 부산을 어린이집으로 만들 생각은 좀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최전방의 K리그 투 엠브이피인 안병준을 영입하면서 이정협 공백을 완벽히 메웠습니다.
득점력 면에서는 훨씬 낫죠.
훨씬 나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거기 있고요. 일단 뭐 안병준이 제가 지금 스쿼드 표에는 박정인을 안정, 안병준을 백업으로 뒀지만 박정인이 선발로 나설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음.
예, 기대치가 굉장히 있다고 해요.
아, 정말 가진 게 많은 선수래요. 네.
예, 그래서 안병준, 박정인을 동시에 나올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중원에 박종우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에 강민수, 그리고 제주에서 영입한 발레티노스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척추 라인은 괜찮아요.
경험 있네.
예, 경험 있는 선수들을 딱 박아놓고 측면에는 연령대 비슷한 선수들끼리 경쟁을 붙였습니다.
음.
뭐 고이, 고이 그 고등학교 경쟁하듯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오른쪽 측면만 봐도 최준이 백 퍼센트 주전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이 선수가 이십이 세 되지만 이상준 선수도 나쁘지 않거든요, 기량이.
음, 음.
그래서 최준 대 이상준이 경쟁을 할 수 있고, 지금 뭐 반대편에도 박민규가 약간 앞서지만 박지민도 괜찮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측면은 좀 경쟁하는 구도로 어, 조금 나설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어, 저희 그 부산 담당 기자가 썼지만 드로잭이라고 하는 측면 공격수가 영입이 됐습니다.
음. 음. 음.
아직 발표는 없지만 곧 발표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정훈성도 울산에서 왔잖아요.
음.
이상헌과 함께.
이상헌도 있죠.
네, 그래서 이선, 이선 가운데 이상헌, 이선 오른쪽 정훈성 반대발 윙어. 그래서 약간 울산 출신 선수들이 좀 공격진에 대거 포진한 게, 포진한 게 좀 특징입니다.
그러네요. K리그 원에는 수원에프씨가 있다면 여기는 부산이 있네요.
그렇죠. <laughs> 계속에는 예, 관계가 조금 좋은 상태입니다.
K리그 투에는.
뭐 이규성도 그 울산으로 갔었죠.
그렇죠. 음, 네네.
그 지켜볼 선수로는 저는 박정인보다는 안준수를 좀 꼽고 싶습니다.
어, 올대 골키퍼.
예, 이번에 신인으로 올라왔는데 김호준, 김정호가 빠져서 골키퍼는 어, 그냥 최진, 최필수가 맞겠구나.
음.
예, 베테랑인. 그렇게 생각했는데 안준수가 전주훈련 중에, 어, 전주훈련도 아니에요. 그냥 부산에서 하니까 그냥 훈련 중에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 빌드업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높아서 이십이 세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주전 경쟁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페레즈 감독이 골키퍼 코치 출신이라 아무래도 골키퍼를 보는데 독특한 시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안준수 선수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음. 네. 네.
자, 마지막 팀입니다. 연고지를 상주에서 김천으로 바꾼 김천 상무입니다.
인앤아웃부터 보겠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일 차 합격자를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아실 만한 분들 다 아시겠지만 정승현, 조규성, 구성윤이 신병입니다.
음. <laughs> 네.
하창래, 연제운, 유인수, 권혁규, 정현철, 김주성, 박상혁, 최준혁 등도 합류를 했고요.
네. 아.
지난해 십일월 전역제가 있기는 하지만 주전급이 몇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squad depth는 더 깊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일단 연고지를 상주에서 김천으로 옮겼을 뿐 여전히 사기급 스쿼드라고 조금 뭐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아, 현장 가면은 여긴 논외로 치더라고 거의. 예.
<laughs> 아, 지난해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여기 왜 자꾸 여기 내려와서 승격시키려고 그래? 다 이 첫 마디가 이거예요, 감독들이.
<laughs> 네. 그 한참 얘기하다가 마지막 얘기하잖아요. 아, 맞다. 김천 있었지 우리 <laughs> 이 부에 정리하다 보니까 트리플 스쿼드 나오더라고요. 근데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 세컨 팀으로 K리그 투에 참가해도 중위권 이상은 할 것 같습니다.
어. 아,
예. 일단 삼월, 뭐 유월, 유월에 전역자들이 있긴 한데 예상 스쿼드를 일단 이 선수까지 다 포함을 했습니다.
음.
왜냐면 뭐 한 시즌을 좀 봐야 되니까. 음. 그래서 신병들의 합류 타이밍 이런 걸 고려하더라도 어떤 선수가 좀 베스트로 나올지로 좀 봤고요. 일단 최전방 보면 조규성의 가세로 조규성과 오세훈의 올대 투톱 조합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어, 벌써 웃음이 나오네요.
네, 그 정승현의 가세로 센터백은 권경원과 정승현, 국대, 여기 국대입니다. 또. 또 센터백 조합을 뭐 길진 않아요. 아마 시기가 짧게나마 볼 수 있게 됐고요.
재밌네요. 다 울산 전북 듀오네요.
아, 그러네요. 또, 예.
네, 네.
그리고 연재훈, 하창래, 유인수, 권혁규, 박상혁. 지난 시즌 K리그 원에서 주력급으로 뛰었잖아요.
그렇죠.
이 선수들을 신병이긴 한데 즉시 전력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되면 감독 입장에서는 고민이 없을, 뭐 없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 에프엠 할 때도 이 정도 스쿼드면 뭐 돌렸으면 되고.
그렇죠. 그렇지.
근데 약간의 좀 고민을 좀 토로를 했다 그래요. 뭐 관계자들한테.
음.
왜냐면 뭐 특정 포지션 쏠림 현상이 좀 있다고 합니다.
아이, 다, 다른 사람들이 보면 다 배고, 배부른 고민이지 뭐.
광양에서는 지금 딱 <laughs> 책상을 칠 만한, 일단 센터백에 좋은 선수들이 잔뜩 모여있고, 예를 들면 뭐 측면 수비수는 좀 덜하고 뭐 이런 게 좀 있다 그래요.
음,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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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윙어에 맞춰 쏠려 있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배분하느냐. 그래서 어떤 선수를 강상우처럼 포변을 시켜서 조금 어, 잘 살리느냐, 이게 포인트고, 또 유월 이십삼일부로 권경원, 문선민, 오세훈, 전세진, 박용우가 전역을 합니다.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이 전까지는 어떻게든지 승점을 다 쓸어 와야 돼요. 네, 그래야지 막판에도 어떤 우승 경쟁을 할 수 있어서 이 두 가지의 변수만 어떻게 잘 극복을 한다면 어, 좀 좋은 성적 거둘 것 같지만, <laughs> 근데 변수가 있더라도 예, 이 정도면 예, 잘할 수밖에 없는.
음. 아이, 또 이러고 가서 전역하고 또 구월에 저기 누구야, 어?
또 와? <laughs>
수원에프씨로 간 박지수 이런 선수들 들어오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네요. 권경원 나오고 박지수 들어오는 건 이건 뭐 사기 아니에요, 이건. 네.
그러니까 김천은 솔직히 진짜 논외라고 봐야 돼요, 진짜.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분석도 일부러 짧게 <laughs> 했습니다.
네.
예. 이 팀은 스쿼드가 모든 걸 말해주잖아요, 사실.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난 시즌에 서른일곱 명인가 기용을 했던데 올 시즌에는 서른일곱 명 넘을 것 같아요. 한 마흔 명 정도를 돌렸을 수도 있겠다.
음,
그래서 현장에서 만난 많은 분들이 일단 경남이랑 김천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음, 맞아요.
제가 열 명 넘게 들었는데 감독들도 그렇고 두 팀이 우승 경쟁을 하지 않을까?
음.
그런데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안양 그리고 뭐 이랜드 이런 팀들도 만만치 않고 지금 뭐 부천 지금 모든 팀들이 다 전력이 업그레이드 된 건 분명하거든요.
네. 이랜드. 네. 네.
케이투 한번 흐름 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무대이기 때문에 케이투는 올 시즌에도 또 아주 힘겨운 승격 전쟁이 이루어질 것이다.
음. 몰라요.
예, 라고 저희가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일단 K리그 투 스쿼드 분석해봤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저희가 K리그 개막 특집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K리그 개막 앞두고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